과거, 상상만으로 꿈꾸던 세상. 현재, 그 꿈은 어느새 현실이 되고 미래, 더 나은 세상을 만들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지금보다 더 넓은 시야로 세상을 바라보고 창조적 혁신 의지와 열정으로 내일을 열어가겠습니다. 인간과 로봇이 조화롭게 공존하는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한국 로봇융합연구원 로봇직업혁신센터. 전 세계 로봇 산업 시장의 성장률은 연평균 구 퍼센트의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며 사 차 산업혁명 시대 기술 혁신이 가속화됨에 따라 산업용 로봇뿐만 아니라 이제는 일상생활 속 서비스 로봇까지 활용폭은 다양한 영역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저출산과 고령화, 인구 감소의 위기 속에 우리는 위기를 새로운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솔루션과 미래형 제조 환경을 제공하여 부족한 로봇 전문 인력 및 고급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 경북 구미 국가사산업단지 내 로봇 직업 혁신센터를 구축하여 첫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로봇 직업 혁신센터는 사람과 로봇이 함께 일하는 미래형 일자리 창출과 로봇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 끊임없는 연구와 열정을 쏟아부어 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 최대 규모의 로봇 친화형 건축물로 구축된 센터는 삼 층 높이의 건축 면적 삼천사백삼십팔 제곱미터로 센터 내 어디서나 원활히 로봇이 구동될 수 있도록 유연한 배치가 가능한 구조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누구나 로봇과 쉽게 친근함을 느끼고 실습할 수 있는 안전하고 쾌적한 열린 공간 컨셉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일 층은 실습 장비, 응용 실습 장비, 에스아이 장비 등 제조 로봇 및 모바일 로봇 기반의 실습실 공간과 스텝 커뮤니티 휴게 공간을 배치하였고, 이 층은 중회의실과 일 층 로봇 장비를 관제하고 보다 넓게 견학할 수 있는 공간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삼 층은 사무공간, 피엘씨 제어 실습실을 포함하여 협동 로봇 실습실 및 정보 실습실, 오 개 휴게 공간이 배치되어 실무자와 교육생에게 쾌적하고 편리한 공간을 마련하였습니다. 로봇 직업혁신센터는 국내 유일 최대 규모의 현장 중심 로봇 전문 인력 양성센터로 디지털화, 첨단화되어가는 로봇 기술 고도화 기반의 교육 환경 구축 및 알앤디를 통하여 로봇 산업 생태계 조성에 기여하겠습니다. 지속적인 장비 고도화와 차별화되고 체계적인 전문 교육 과정을 통해 로봇에 특화된 미래형 인재를 육성하고 실무형 전문 인력을 투입과 로봇 활용 기술 개발을 통하여 제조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한편 산학연의 파트너십 네트워킹을 통해 미래 신일자리를 창출하여 국내 로봇 생태계 강화의 밑거름이 되고 이를 기반으로 로봇 직업혁신센터 글로벌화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로봇직업혁신센터는 로봇 보편화 시대에 맞춰 로봇 현장에 활용되는 최신 로봇 관련 기술을 실습 중심으로 기초부터 고급 과정, 단기부터 장기 교육까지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운영으로 세계 최고의 로봇 전문 인력 양성센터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한 약속, 힘차게 내딛는 그 시작에 우리가 함께하겠습니다. 모두가 꿈꾸던 미래, 인간과 로봇이 하나 되는 따뜻한 세상. 한국 로봇융합연구원 로봇직업혁신센터.